SBS 플러스.
여성 출연자분들 영숙 씨가 아, 처음으로 나옵니다.
영숙.
영숙이란 이름이 또 천구백오십 년대에
네.
어.
예, 가장 또 핫했던 그런 이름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가장 먼저 등장을 하게 됐습니다.
어.
We're on that new type of wave. We're chasing riptide pulling us
자, 영숙 씨.
Body's hoping for that break. We're surfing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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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fe. We're on that.
우와. 뒷모습도 슈퍼.
어, 예쁘시다.
어머.
어, 너무 귀여워.
Forget about what's yesterday. Let's be young, we
어, 예쁘다.
That's so special, oh so special. Living life out on the
너무 예쁘게 입고 오셨다 그리고.
어머, 어머.
아, 약간 패션도 약간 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고저스. 야, 어, 아니, 연예인 출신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그지? 약간 가수 출신.
어, 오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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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신다 오신다. 배우 열심히 하고 올게요.
어,
떨리는데.
아, 일단 인사를.
이게 여기 올라올 때.
지금 출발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벨보이 씨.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떡해, 너무 귀엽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미니신데?
네, 다 화려하시네. 자, 들어주시죠.
어, 감사합니다.
네. 얼굴이 엄청 작으시네.
얼굴이 엄청 작으시네, 영철 씨.
어, 과연, 과연.
나오면 어떨지?
어, 과연, 과연.
과연.
이제 핫팩을 주면 남성 출연자분들의
날로는.
여기 이름표 가져가셔야 돼요.
시그널이에요.
아, 아.
아, 추우신데 이거. 아, 추우신데 이거.
아, 와, 유에스 Army!
야.
Army man! 와, 역시.
어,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어, 어, 잠깐만.
영철 씨가 지금 약간 관심이 있었는데, 영숙 씨한테. 다들 지금 막 해벌 죽여.
아, 다들.
어, 다들 지금 이경 데프콘이야. 어쩔 수 없어요. 시청자분들 어쩔 수 없어요.
영철 씨가 지금 아, 핫팩 내가 줄 걸 아쉬움.
추워서 떨리는 건지 <laughs> 자꾸 심장이.
천구백오십 년대 떨린다 심장. 천구백오십 년대 가장 인기 있었던 우리 이름 영숙. 이번에는 처음으로 등장했습니다.
약간 실제로 남성분들이 계시니까 그때부터 좀 긴장되더라고요. 더 많이 긴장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첫 번째로 와서 어, 많이 떨렸어요. <laughs>
이 프로그램은 어떤 계기로?
아, 제가 쌍둥이인데 쌍둥이 동생이 먼저 결혼을 했어요.
어, 어, 진짜요?
아.
네, 여기 나는솔로 열혈 팬이어가지고 동생이, 네, 추천을 했어요.
동생이?
그래서
아.
와, 닮았다.
예쁘시다, 두 분 다 진짜.
어, 완전 닮았다.
어, 진짜 똑같다.
좋은 분 만나서 예쁜 커플 되길 바랄게. 이모 화이팅! 이모 화이팅! 동생과 언니는 안정적인 그런 가정을 꾸리고 싶어 했고 일찍부터 저는 좀 그래도 아직까지는 커리어였었고
음.
아, 이해되죠. 그럼요.
근데 이게 좀 생각이 많이 바뀌더라고요. 저도 이제 직장 생활 한 지 오 년 차 되다 보니까
음. 직업은 어떻게 봐요?
예체능계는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예체능 게 아니고 그냥 일반.
네. 제가 예체능계였어가지고. 네.
어, 홍대 미대면 되게 엘리트네.
네.
홍대 미대네요. 그죠?
아니에요.
우와! 홍대 미대 출신이죠?
그림 그리시구나.
와, 나 홍대에서 공연 많이 했는데.
음.
저는 그 전에 이상형이 김태우였어요. 그래서 약간 곰 같고.
지오디 김태우?
네.
음.
그래서 약간 얼굴보다도 저는 약간 좀 그런 약간 좀 덩치 있으시고.
음. 덩치 있고 착하고 먼저 정직한 남자?
네, 네, 네. 네. 그런 분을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
음. 터미네이터 그 남자 좋아하겠다.
저는 그,
터미네이터 남자.
네. 좋아해요.
응?
좋아해요.
그죠? 음, 그런 스타일?
근데 너무 막 근육 있는 분들은 싫어요.
반갑습니다. 예. 커리어, 커리어 우먼.
어머.
오, 뭐, 뭐 날라다녀.
정숙이에요, 정숙.
정숙?
정숙 씨.
씨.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정숙 씨 오고 계시고요.
왼쪽에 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와, 이분도 단발이시네.
와. 이분은 단발, 어. 단발 특집인가? 네. 어머,
와, 이분도 귀, 되게 귀엽게 생기셨다.
네.
이번엔 다 약간 이목구비들이 다 이렇게 귀염귀염하세요.
제가 제 친구들한테 여기 나가고 싶다고 말하니까 친구들이 거기 가서 너는 입 다물고 있고 장기자랑 같은 거 안 하면 <laughs> 결혼할 수 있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던데.
장기자랑 기대된다.
왜요, 왜요, 왜요?
어?
하, 하시려고요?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가시가 되어
나 또 나 또 나 또 나 또 또 나. 와, 예쁜 모습 나가고 싶어. 정숙한 모습.
정숙한 모습.
이름이 정숙이야, 근데. <laughs> 이름은 정숙인데, 와, 굉장히 활발하시네.
정숙. 제가 정숙하지 않아서 정숙이라는 이름 받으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맞죠? 그래서 더 웃길 것 같아서 뭔가.
근데 웃상이 너무 좋네.
어.
웃상이, 그지? 예, 육기의 분위기 메이커 지금 입장하고 계십니다. 예, 육기의 오락부장. 예, 지금 오락부장님.
자, 이제 영호 씨가 가서 받아야죠.
어? 네. 제가 출발해야죠. 출발해야죠.
와. 아, 벨보이 씨.
아, 벨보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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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분들 왜 다 미인이시네?
그러게요.
그래.
아, 너무 잘 왔네.
진심이 나왔어. 진심이 나왔어.
어, 또 저런 거 마음의 소리 아니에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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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네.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저 주시고 저기 이름표 가져오시면 돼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분들은 마돈나를 못 봤어요.
음.
네.
지금 마돈나 못 봤고.
지금은, 지금은 정숙한 상태예요.
예, 예. 민경훈 노래 못 만났고요, 지금. 예.
안녕하세요.
이거 핫팩도 같이 가져가세요.
어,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못 챙겼는데.
경상도 와, 또 반전이시네.
그러네. 네. 근데 앞에서 두 명 다 주니까 이제 안 주면은.
아니요.
네.
그냥 아니,
앉으시죠,
반갑습니다.
드디어 왔어요.
오. 그러게요.
혼자 있어서 너무 외로웠어요.
아, 그랬겠다. 많이 기다리셨죠.
저 영숙이에요.
아, 연예인 아니시죠?
아니요.
어, 너무 예쁘시네요.
감사합니다.
따뜻. 아, 날씨 좋다. 외적 제가 외모를 보긴 하는데 친구들 말로는 정말 특이하다고. <laughs> 딱 그냥 외모만 봤을 때 저 왜소한 스타일 좋아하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 다 민경훈 상이라고.
아, 그래서 민경훈 노래를.
그래서 버즈 노래도 들은 이유가 있구나.
좋아한 것 같아요. 민경훈 같은 분은 잘 모르겠고 그냥 다 어, 인물이 좋으시네. <laughs>
I'll be there for you. Call on me when you're lonely, dancing on the roof.
오, 다, 다 예쁘게 입고 오셨네. 어.
어머, 순자 씨.
들떴어, 들떴어.
푼 게 멋있어요? 안 푼 게 멋있어요? 푼 게 멋있겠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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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많이 보고 싶은데. 어, 감사합니다.
저기 이름표 좀.
아이고, 아이고.
아, 그런
네? 이름표요?
어, 저 순자.
아, 아, 순자.
돌아가시면서 아, 돌아가시면서 하는.
아, 예, 예.
아.
너무 큰 의미는 두지 마세요.
아. 아.
아, 그래도 막 낑낑거리면서 <laughs> 그거보다 나은데.
그쵸.
어머, 순자 씨 반갑습니다. 순자 씨도 뭐 하시는 분일까?
오. 그래서 이거는 또 어떤 어떤 생각으로 이렇게? 응? 음.
제가 결혼 생각이 있는데 그래서 소개팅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잘 안 돼요.
음. 음. 잘 안 돼요?
네, 잘 안 돼요. 왜 잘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럴까요? 음, 소개팅을 열심히 하긴 했어요.
네, 일주일에 네 번 했어요.
어?
최근에 아니면?
최근에요.
최근에?
네. 소위 애프터라고 하잖아요.
음.
저 애프터가 한 번도 안 들어왔어요.
뭐 때문에 그럴까?
신기하죠? 저, 저, 저.
왜 그러지?
한 번 정도 들어올 거라고 당연히 생각을 했는데 저희 부모님도 왜 너는 인기가 없니?
좀 받아들였어요. 음. 음.
아, 이거는.
저도,
아.
저도 뭐가 문제일까요? 솔직히 네 번을 그렇게 나가면 한 명 정도는
그러게.
그러게.
연락이 집에 잘 들어갔어요 정도는 올 줄 알았는데 뭐가 잘못됐을까?
음.
조금 충격 먹었어요, 저는. 네.
성악은 어, 몇 살 때부터 했어요?
와, 성악이요?
중학교 삼 학년이요. 요새 성악보다 팝송이 그렇게 재밌더라고요. 제가 캐나다 있다 보니까.
노래 엄청 잘하시겠다.
팝송을 한번 불러보시든지.
뭐 그러면 L is for the way you look at me. O is for the only one I see.
성악이 흥이 있네요.
어.
용기를 내자. 용기를 내보자. 저 한 번도 마음에 드는 남자한테 제가 번호를 물어보거나 그래 본 적이 없거든요. 이번에 한번 용기를 내보자. 나이도 많으니까.
기분 좋은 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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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